혹시 이번 달 전기세 고지서 보고 깜짝 놀라셨나요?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매달 전기세를 30에서 50% 줄일 수 있다면, 아니 심지어 정부에서 돈을 지원해준다면 어떨까요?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어? 하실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데 진짜 있습니다. 여러분이 모르고 있던 정부 지원 제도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마치 숨겨진 보물상자처럼 말이죠. 잠깐 영상 끄지 마세요. 왜 이 영상을 끝까지 봐야 하냐고요? 첫 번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영상 하나로 연간 최대 100만원까지 절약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 거거든요. 100만원이면 가족 해외여행 한 번은 갈 수 있는 돈 아닌가요? 그리고 두 번째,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숨겨진 지원금들을 공개할 예정이에요. 여러분 옆집 가정은 이미 받고 있을지도 모르는 그 돈을 말이죠. 먼저 현실을 직시해 봅시다. 최근 전기세가 얼마나 올랐는지 아세요? 작년 대비 평균 25% 인상되었어요. 4인 가족 기준으로 월 평균 15만원 정도 나오던 전기세가 이제 19만원까지 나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걸 연간으로 계산하면 거의 50만원이 더 나가는 거예요. 50만원이면 뭘 할 수 있을까요? 새 스마트폰 하나 아니면 맛있는 고기 몇 번 먹을 수 있는 돈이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전문가들은 앞으로 2에서 3년 더 오를 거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마치 끝없이 올라가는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는 기분이죠. 실제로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봤는데 정말 심각해요. 직장인 어씨는 전기세 때문에 에어컨 틀기가 무서워져요. 여름에 30도가 넘어도 선풍기만 틀고 살아요라고 하더라고요. 주부 B씨는 애들이 방에서 불 켜놓고 있으면 혈압이 올라가요. 하루 종일 전기 끄라고 소리치고 살아요라고 했어요. 어르신 C씨는 더 심각해요. 연금 받는 돈 중에 전기세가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 커져서 다른 생활비를 줄일 수밖에 없어요라고 하셨거든요. 이게 바로 우리의 현실입니다. 전기 없이는 살 수 없는데 전기세는 계속 오르고 있어요. 마치 목마른 사람 앞에서 물값을 계속 올리는 것과 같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냥 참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마치 비 맞으면서도 우산이 있는 줄 모르고 그냥 젖어가는 것처럼 말이죠. 왜 그럴까요? 간단해요. 모르니까요. 정부에서 다양한 지원 제도를 만들어 놨는데 홍보가 제대로 안 되어 있어요. 마치 보물지도를 만들어 놨는데 사람들한테 나눠주지 않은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한국에너지공단 조사를 보면 정부 에너지 지원 제도가 있다는 걸 아는 사람이 전체의 30%도 안 돼요.
나머지 70%는 그냥 모르고 살고 있다는 뜻이죠. 더 안타까운 건 알고 있어도 신청이 복잡할 거야, 우리 같은 일반인은 받기 어려울 거야 하면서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은 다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잠깐, 혹시 정부 지원금이라고 해서 복잡하고 어려울 거 아니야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간단해요. 마치 배달앱으로 치킨 주문하는 것만큼 쉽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 하나 더. 실제로 이런 지원 제도들을 활용하고 있는 사람들의 만족도가 95% 이상이에요. 왜 진작 신청하지 않았을까 하는 후회의 목소리가 대부분이거든요. 여러분도 이 영상 끝나고 나면 똑같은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아, 진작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면서 말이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정부에서 제공하는 전기세 지원 제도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에너지 바우처. 가장 많이 알려진 건데 의외로 신청 안 하는 분들이 많아요. 에너지 바우처는 쉽게 말해서 정부에서 주는 전기세 쿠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치 마트에서 할인 쿠폰 받는 것처럼 말이죠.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그리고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인 가구예요. 구체적으로 말하면 4인 가족 기준 월 소득이 316만 원 이하면 신청할 수 있어요. 생각보다 기준이 높죠? 중산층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연간 최대 24만 4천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걸 월로 나누면 2만 원씩 절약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건 여름철 추가 지원까지 있다는 거예요. 7월부터 9월까지 에어컨 사용량이 많을 때 추가로 5만 원 더 지원해줍니다. 총 29만 4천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실제로 작년에 에너지 바우처를 받은 김 씨는 정말 큰 도움이 됐어요. 여름에 에어컨 틀 때마다 전기세 걱정하지 않아도 되니까 정말 속이 편했어요 라고 하셨거든요. 두 번째, 취약계층 전기요금 할인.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제도입니다. 대상이 생각보다 넓어요. 65세 이상 어르신, 장애인, 독립유공자, 다자녀 가구 18세 미만 3명 이상, 임신부, 신생아 가구까지 포함돼요. 혹시 이 중에 해당되시는 분 계신가요? 그럼 바로 신청하세요. 할인율이 어마어마해요. 월 16,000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연간으로 계산하면 19만 2천 원이에요. 그리고 놀라운 건 여름철 할인 혜택이 더 크다는 거예요. 7월에서 9월에는 월 2만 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거든요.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볼게요. 세 자녀를 둔 박씨 가족은 다자녀 할인을 받고 있는데 매달 전기세에서 1만 6천 원씩 빠지니까 정말 큰 돈이에요. 아이들 간식비로 쓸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라고 하셨어요. 또 다른 사례로는 80세 할머니인 최 씨가 계세요. 연금 받는 돈이 많지 않은데 전기세 할인 받고 나니까 생활이 훨씬 편해졌어요.
겨울에 난방비 걱정도 덜하게 됐고요 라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세 번째 이유가 나와요. 왜 이 영상을 끝까지 봐야 하는지 말이죠. 지금까지는 기본 중에 기본이었거든요. 진짜 핵심은 뒤에 나옵니다. 제가 앞으로 알려드릴 지원 제도들은 정말 아는 사람만 아는 꿀정보들이에요. 이걸 놓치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이제 진짜 게임 체인저가 나옵니다. 태양광 하면 돈 많은 사람들이나 하는 거 아니야? 하실 거예요. 옛날 얘기입니다. 정부에서 설치비의 70%까지 지원해줘요. 100만원 들어가는 소형 태양광이면 30만원만 내고 설치할 수 있다는 뜻이죠. 베란다용 소형 태양광의 경우 보통 80만원에서 120만원 정도 하는데 정부 지원금을 받으면 30만원 정도만 부담하면 돼요. 월 25,000원씩 1년만 내면 설치 끝. 그리고 놀라운 건 설치하고 나면 전기세가 제로에 가까워져요. 심지어 남는 전기는 한전에 팔 수 있습니다. 완전히 전기세 부담에서 해방되는 거죠. 실제로 제 지인이 베란다용 소형 태양광 설치했는데 월 전기세가 12만원에서 3만원으로 줄었어요. 연간 100만원 이상 절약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설치한 지 2년 만에 투자 비용을 완전히 회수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순수익이죠. 마치 돈 버는 기계를 집에 설치한 것과 같아요. 네 번째, 고효율 가전제품 교체 지원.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같은 오래된 가전제품들이 전기 도둑이라는 거 아시죠? 10년 전 냉장고와 최신 고효율 냉장고의 전력 소비량 차이가 어마어마해요. 똑같은 크기인데도 전기를 절반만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부에서 고효율 가전제품으로 교체할 때 최대 100만원까지 지원해줍니다. 구체적으로 냉장고는 30만원, 에어컨은 50만원, 세탁기는 20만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 10년 된 냉장고 하나만 바꿔도 월 전기세 2-3만원씩 절약되거든요. 지원금 받아서 바꾸고 전기세도 절약하고 일석이조죠. 실제 사례를 보면 이 씨는 15년 된 냉장고를 교체했는데 월 전기세가 4만원 정도 줄었어요. 1년이면 거의 50만원 절약되는 셈이니까 사실상 공짜로 새 냉장고 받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라고 하셨어요. 특히 여름철 에어컨 교체 효과가 가장 크다고 해요. 구형 에어컨은 정말 전기 괴물이거든요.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는 숨겨진 지원 제도들을 공개할게요. 집에 단열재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전기세를 30% 이상 줄일 수 있어요. 정부에서 최대 1억 원까지 지원해주는 사업이 있습니다. 물론 일반 가정은 최대 1천만 원까지지만 그래도 엄청난 금액이죠. 단열재 교체, 창호 교체, 보일러 교체 등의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어요. 마치 집 전체를 에너지 절약형으로 업그레이드하는 거죠.
특히 오래된 아파트나 주택에 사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꿀 같은 지원 제도예요. 20년 된 아파트의 경우 창문만 바꿔도 겨울 난방비가 40% 정도 줄어든다고 해요. 실제로 강 씨는 30년 된 주택에서 그린리모델링을 받았는데 겨울철 난방비가 월 25만원에서 15만원으로 줄었어요. 여름에도 에어컨 효율이 좋아져서 전기세가 많이 절약됐고요 라고 하셨어요. 여섯 번째, 지역별 추가 지원제도. 이거는 정말 숨겨진 보물 같은 거예요. 각 지방자치단체별로 별도의 전기세 지원제도가 있습니다. 서울시의 경우 에너지복지 특별지원 사업이 있고 월 최대 3만원까지 추가 지원해줘요. 부산시는 시민에너지요금 지원 사업으로 저소득층 가구에 연 30만원까지 지원하고 있어요. 경기도는 따복에너지센터에서 다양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태양광 설치 시 도비 추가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어서 국비 지원과 합치면 설치비의 80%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 대구시는 에너지 자립마을 사업으로 단지 전체에 신재생에너지를 설치해주는 사업도 하고 있고요. 여기서 네 번째 이유가 나와요. 왜 이 영상을 끝까지 봐야 하는지 말이죠. 제가 마지막에 여러분의 지역별 지원 제도를 찾는 꿀팁까지 알려드릴 예정이거든요. 일곱 번째, 신재생에너지 연료전지 지원. 이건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은 최신 지원 제도예요. 가정용 연료전지 설치 시 KW당 1천만 원씩 지원해줍니다. 1kW 용량만 설치해도 일반 가정의 전기를 거의 커버할 수 있어요. 작은 연료전지만 설치해도 전기세를 절반 이상 줄일 수 있고 정전이 되어도 전기를 계속 쓸 수 있어서 일석이조죠. 이제 구체적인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복잡하지 않아요. 통합신청 사이트 활용법. 복지로 웹사이트 하나면 대부분의 지원 제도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복지로 사이트에 들어가서 에너지 키워드로 검색하면 여러분이 신청할 수 있는 모든 지원 제도가 나와요. 마치 원스톱 쇼핑몰 같은 거죠. 복지로 사이트 주소는 bokjiro.go.kr이에요. 들어가시면 메인 화면에 복지 서비스 신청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그걸 누르고 에너지 바우처나 전기요금 할인 같은 키워드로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꿀팁 하나. 복지로에서 모의 계산을 먼저 해보세요. 여러분 가구의 소득과 가족 구성을 입력하면 받을 수 있는 모든 지원 제도가 한 번에 나와요. 마치 맞춤형 쇼핑 추천받는 것처럼 말이죠. 실제로 김 씨는 모의 계산해보니까 제가 받을 수 있는 지원 제도가 5개나 되더라고요. 전혀 몰랐던 지원금까지 찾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라고 하셨어요. 신청 시 주의사항과 필수 서류. 가장 중요한 건 서류 준비예요. 기본적으로 필요한 서류는 소득증명서, 주민등록등본, 전기세 고지서 정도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여기서 실전 꿀팁. 서류는 미리 준비해 두세요.
특히 소득증명서는 발급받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거든요. 국세청 홈택스에서 온라인으로도 발급받을 수 있으니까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아요. 그리고 또 다른 꿀팁. 여러 지원 제도를 동시에 신청할 수 있어요. 에너지 바우처 받으면서 가전제품 교체 지원도 받고 태양광 지원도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박 씨는 에너지 바우처랑 취약계층 할인을 동시에 받고 있어요. 거기다 올해 태양광까지 설치해서 전기세 걱정은 완전히 없어졌어요 라고 하셨거든요. 지자체별 지원제도 찾는 황금 공식. 여러분이 사는 지역 구청이나 시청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세요. 에너지, 전기세, 지원 이런 키워드로 검색하면 숨겨진 지원제도들이 우르르 나올 거예요. 또는 각 지역 에너지센터에 전화해 보세요. 친절하게 다 알려줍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검색창에 여러분 지역명 에너지센터라고 치세요. 예를 들어 서울 에너지센터, 부산 에너지센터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해당 지역의 에너지센터 홈페이지가 나올 거예요. 거기 전화해서 전기세 절약할 수 있는 지원제도가 뭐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정말 친절하게 알려줘요. 신청 타이밍의 중요성. 다섯 번째 이유. 지금 신청하지 않으면 내년에는 지원 금액이 줄어들 수도 있어요. 특히 태양광 지원 사업 같은 경우는 예산이 한정되어 있거든요. 실제로 올해 태양광 지원금이 작년보다 10% 줄었어요. 예산이 부족해서요. 그러니까 빨리 신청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대부분의 지원 사업이 선착순이에요. 늦게 신청하면 예산 소진으로 다음 해까지 기다려야 할 수도 있어요. 제가 직접 만나본 분들의 실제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김씨 가족 4인 가족 에너지 바우처, 가전제품 교체 지원 베란다 태양광으로 월 전기세 18만원에서 6만원으로 줄였어요. 연간 144만원 절약. 박씨 할머니 1인 가구 취약계층 할인. 에너지 바우처로 월 전기세 6만원에서 1만원으로 연간 60만원 절약했습니다. 모르고 있으면 그냥 손해보는 거고 알고도 신청 안 하면 더 큰 손해죠. 마치 길에 떨어진 돈을 줍지 않고 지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여섯 번째 이유. 이런 정보는 아무나 정리해서 알려주지 않아요. 각 부처별로 흩어져 있는 정보들을 제가 하나로 모아서 알려드린 거거든요. 실행 계획 제시. 오늘부터 실행해보세요. 1단계 복지로 사이트에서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지원제도 확인. 2단계 필요 서류 준비. 3단계 순서대로 신청. 4단계 지자체 추가 지원제도 찾아서 신청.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 이유. 이 영상을 본 여러분은 이제 전기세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매달 절약되는 돈으로 더 행복한 일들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절약 후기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수도세 절약하는 숨겨진 정부 지원 제도들로 찾아뵙겠습니다.